바로 본론 쓸게요. 제가 이해 못하는 건지 궁금해서 글 써봅니다. 신랑 신부 모두 형제가 많아요. 근데 결혼식 날 식당에서 식 끝나고 사진 찍잖아요. 근데 예비 시어머니께서 그날 가족 사진 찍고 싶다 하셨대요. 모두 모이기 어렵다고 그날 다 모이니까 찍자고. 결혼해서 가족이 된 아주버님들이나 조카들도 빼고 온전한 가족으로만요. 그래서 제가 어차피 당일에 공항 가는 것도 아니고 하니 사진관 가서 잘 찍으면 되는 거 아니냐고 했어요. 사진관 가는 거 잘 보내준다고 했고요. 결혼식 주인공이 신랑 신부인데 그 가족 사진을 찍겠다고 굳이 신부를 빼는 건 무슨 경우냐고. 그러니까 이해를 못 해준다고 입만 나오대요. 그래서 그 가족 사진 찍으면 그 사진 뽑아서 시어머니 댁에 걸 것 같은데 배경이 내 결혼식 날 그 결혼식장인 거면 좀 그러지 않냐 했어요. 그랬더니 신랑이 그럼 제 쪽 식구들도 그리 찍으면 되지 않냐 하네요. 딸은 웨딩드레스에 엄마는 혼주한복, 오빠는 정장에 언니는 그날 일이 있어서 못 오는데 한 번만 내 입장 생각했으면 저런 소리를 했을까 싶고 시어머니께서 먼저 얘기하시고 신랑이 동의해서 제게 말을 전한 상황. 그래서 꼭 거기서 찍고 싶은 거면 하객들 다 빠지고 신부 쪽 가족들도 빠지면 찍으라고 했어요. 저희 가족 친척들이 그 모습 보면 말 나올 것 같아서요. 솔직히 저도 보면 기분 나쁠 것 같고 저는 웨딩화보만 찍고 식 안 올려도 된다 했었지만 시가 쪽에서 큰아들이라서 식은 올려야 한다고 해서 진행되는 결혼식입니다. 그런 결혼식 날 따로 가족 사진까지 찍는다 하니까 근데도 뭐가 불만인 건지 입 나오네요. 말로는 그런 날 가족 사진들 많이 찍는다고 했다는데 저는 처음 들어보는 말이라서요. 정말 흔히들 결혼식 날 자기네 식구만 따로 가족 사진 찍는 집이 맞나요? 그걸 따로 사진관 가서 찍으라 하는 게 기분 나쁠 일인가요? 하객들 다 빠지면 찍으라는 것도 상대가 기분 나쁠 일이에요.
다음 썰이 궁금하면 구독 눌러주세요.